개무서 개무서. M16 M16 좋아. 세계 최강 M16 먹었다.
이거 뭐지? 이따가 10초 뒤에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지?
아니.
마이크 먹었구나 또. 좋았어. 마이크 맛있어? 너 그거 같다. 지금 사이보그 같다.
어, 뭐야?
잡았는데?
뭐야? 어디 있었어? 뭐야? 예?
뭐야? 우리 집에 왔었어. 우리 집에.
깔끔한 왜 아 이게 뭐
깔끔.
깔끔 스무스하게 깔끔 스무디 와 개꿀잼 진짜 와.
허허허! 너무 재밌다. 어허허허! <laughs> 아, 이 판만 이기면 마스터다. 제발 가자. 지금 좀 자기장 멀리 잡혀가지고 빨리 가야 돼. 아, 자, 승리 가자. Let's go. 오케이, 가보자잉. 좋아요, 좋아요. 가자, 가자. 자, 한박 오, 저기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어?
어? 어? 실성. 아니. <laughs>
일로와.
아, 오케이.
일로와. 어?
어? 아니, 아이.
일로 일로 일로. 어디서 어디서?
아니, 이거 버려, 이거 버려, 이거 버려.
일로 일로.
이거 그냥 버려. 던져.
어, 이제 <laughs> 저 바보가 <laughs> 저런 바보가 다 있냐?
어! 와! 와!
<laughs> 아, 바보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줘야지.
아.
어? 바보 일로와, 바보 일로와, 바보 일로와.
어허. 아.
이 자식 형을 때려, 형을 때려. 마동석 펀치. 일로. 아, 바보. 마동석 펀치.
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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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싸배기. 이거는, 야, 이거는 저번에 내 국밥을 뺏어 먹은 원수.
쭉. 아.
<laughs>
마동석 뭐지 그냥.
이건 저번에 내 마이크를 뺏어 먹은 원수.
어. 안돼, 안돼, 안돼. 도망가, 잠깐, 잠깐. 아, 못 버텨, 못 버텨, 못.
이거는 저번에 내 눈의 감자를 뺏어 먹은 펀치. 아,
도망가, 도망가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도망가, 도망가, 버리고, 버리고.
폭탄 받아라.
이건 정말 내 왕꿈들이 콜라 맛을 뺏어먹은 벌. <laughs> 우리 카도리들은 사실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어.
네. 네.
스킬을 쓸 수 있지.
네.
바로 적군 유혹 스킬.
어떤 스킬입니까?
그래서 저기로 가면 모두가 날 쳐다보게 될 거야. 일로 와보게나.
오! 네.
어, 뭐야, 이 누나 내 스타일인데? 아, <laughs> 자, 이렇게 춤을 추면 모두가 나에게 오게 되지.
아니야. 오!
아, 왜 시선이 절로 가? 주변에 보트부터 구해야 할 듯?
야, 이거 뭘 어떻게 가냐 이거.
아,
또한 이거 맞음?
이거
완전 토끼 사과인데? 토끼 사과.
기사가 진짜.
아, 여기 이미 차 주차돼 있다.
아.
아니 이거 와.
와, 진짜 독도원이야!
아이.
<laughs> 대박!
와.
와, 뭐야 이거.
와, 이거 맞냐?
와, 야, 보트 없는데 우리?
와, 경쟁전. 나 경쟁전 하면서 처음으로 독도원 나왔는데.
레전드네.
이거 맞아?
와, 얘 이거 확률 진짜 낮다고 하지 않았냐?
되게 낫지.
근데 이거 못 가도 죽어 어차피.
응, 못 가도 죽어.
<laughs> 그냥 가야 돼. 뭐 누가
얘 여기로 가야자. 와, 독도원은 나 또 처음인데? 그럼 사람 많이 죽겠다, 이거.
탄다는 가정하면.
이거 먼저 가는 사람이 킬 많이 먹는 거임. 왜냐하면 다 <laughs> 낚시되거든. 야, 애들 막 쟤네들 막 온다, 여기.
와, 어지러운데 이거? 뭐야?
이거 맞음?
야, 지금 잠수하고 있지 마.
그래?
야 이거 맞아 쟤다가?
아니?
아이, 뭐야 이게?
토끼 사과인데?
아니
나 이거 진짜 예전에 2018년 때 이후로 처음 봐.
이 길 오지게 나네. <laughs> 와, 저기 간 애들 미쳤네.
야, 이거 다 경박사 하겠다.
야.
일본 경박사인데?
아, 진짜 독도원이 나온 건 변수인데?
변수인데? 이게 진짜 왜 나온 거야?
야, 진짜 나올 줄 몰랐지.
아 저기 사람이다. 안녕.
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독도원, <laughs> 안녕 친구들?
안녕.
여기 스마트핑.
친.
보트 뭐야 이거 생각한 거 이거. 리얼.
와이씨. 아유, 근데 이거. 아유, 근데 이거 뭐 해도 이거.
오다댕데.
아이. 다시 계속 날라오니까 원. 아이.
와씨.
이 보트 뒤로 가는 거밖에 없다, 답이.
어?
어? 야, 누구야? 너 누구야? <laughs>
버터 타 가지고 죽여?
이 보트 타는 게 답이다.
야, 아이.
어!
가는 게 죽는 게 답이다.
뭐요?
뭐 이유? 우리 타게?
오!
<laughs> 어.
<laughs>
<laughs> 아 와우.
야!
야, 나와! 갑시다. 자, 우리 셋이
가자고요?
여관에 3명.
갑시다.
여관에 3.
오케이.
오, 바로 폐철물. 지뢰야, 지뢰야, 지뢰야. 얘네 지뢰야. <laughs> 빨개, 빨개. <laughs> 폐철물이 아니었어. 야이씨.
아, 근데 이게 지더라고?
오, 야, 폐철물 얻음. 나이스.
얘들아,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.
어, 이 새끼 지뢰 밟았는데요?
그 있잖아. 저기요? 뭐야, 시체?
아, 시작해서요, 시작해서요.
야미.
회수요, 회수요.
칼리한테 덤비는 와마이는 처음 봤네. 어?
앞에 누구세요?
뭐하셈? 너 설마 칼리한테 말대꾸?
워든이 바이데.
말대꾸?
어? 미치 이 새끼 야 이 새끼 배그스칸 나온데 끌어치기 와 이 새끼.
아이.
이 새끼 끌어치기 했네.
야, 우리 둘이 합치면 0 1 1.0이야. 아이.
물음표.
<laughs> 아니 뭐야.
<laughs> 나랑 똑같잖아. 너희들 둘이 앞에인데. 미친놈들아.
뭐요? 뭐 문제 될 거
뭐요?
예.
있어?
예.
많이. 어.
나 판처 어그를 들고 너랑 오랜만에 나랑 한번.
아, 약간 판처는 나도 베리 좀 들게 해줘.
안 돼.
아니, 판처는 씨, 판처는 아니 씨, 움프로 판처를 이러. 아, 오케이. 움프 지면은 판처로 베리 뜨게 해줘.
아, 오케이.
아, 어, 그렇다.
나 판처 한 발이야.
이 새끼.
오케이, 움프 풀 파츠.
아이 근데 얘 이기면 웃기긴 하겠네. 오. 거의 들어가. 어.
에이, 놓쳤다.
진짜
경훈이 할 수 있어. 경훈이 할 수 있어.
아우.
없어.
어?
어?
이번년이.
왜?
맞아.
무지성 너무 빡. 붙는 거 봐, 붙는 거 봐. 싸가지 존나 없어. 이 개새끼. 안녕하세요. 아!
아, 이게 한 개는 되는데 두 개는 안 되네. <laughs>